Just a feeling. 느낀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처음부터 다 날 보여줄 순 없지. 신비스러운 분위기로 oh yeah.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도 괜찮아. 궁금해 미칠 것만큼.
결국 너는 내게 오게 될 거야. 원한다면 내길 걸어도 좋아. 한 걸음씩 조금 더 내게로 다가가 널 차지하고 말 거야.
Just a feeling. Ooh, yeah.
Just a feeling.
Think about it.
Think it about. 이런 나도 마음이 변한 게 아냐. 혹시라도 네가 돌아설까봐 그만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Ooh, yeah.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느낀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No, no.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너를 내게 줘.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느낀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bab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케미라고 합니다. 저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말하다 영상감독 최지민이라고 합니다.
요즘 영상이 계속 나오시던데.
예?
네, 저의 이번 영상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와 여자 <laughs> 컨셉 영상이라서 다음 편 춤 영상
안녕하세요, 원이에요. 네. 친구 이번에 춤을 췄는데 같이 한잔 하시면 알딸딸해요. 술 조금 마셨는데 네, 알딸딸한데 이번에 춤 췄는데
알딸딸해요. 알딸딸해요. 나 얘네랑 안 할래.
Give love 사랑을 좀 주세요.